한 겹, 두 겹, 세 겹, 삼중 패널로 되어 있는 건데요. 예, 초고장력 강판이라 단단한 겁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통으로 안 갈았어요. 통으로 안 갈고, 만약에 여기가 이렇게 사고 부위여서 여기가 찌그러졌다 그러면 최대한 데미지가 먹은 부위만 이렇게 잘라서 갈았습니다. 여기를 한 이쯤 자르는 거죠.
이 초고장력 강판이 대표님이 엄청나게 단단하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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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항상 얼마나 단단한지 한번 <laughs> 테스트 한 번만 가능할까요?
어, 단단한 거요? 한번 모함마로 쳐볼까요?
어, 예.
제가 모서리를 쳤을 때는 철판이다 보니까 찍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차체가 변형이 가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외판 쪽에는 철판이 좀 얇아요. 그래서 이거는 푹푹, 푹푹 찌그러지죠.
어, 바로 들어, 들어가네.
예, 근데 이 안쪽에 있는 초고장력 강판은 예, 작업만 제대로 하고 용접만 제대로 하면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차체가 충분히 버텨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해서 안쪽까지 때우는 단계까지 해야 되는데 단계를 축소를 한 거죠. 안쪽에 용접이 없이 이렇게 붙입니다. 이런 식으로 맞춰 놓고선 이제 용접을 하는 거죠. 예전에는 이게 씨오투거든요. 이렇게 때웁니다. 이렇게 용접을 해요. 초고장력 강판은 성분 자체가 씨오투로 제대로 안 때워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때우고 이렇게 때웁니다. 이렇게도 한 번 더 때우는 거죠. 요 작업도 안 하고 그냥 옆에만 가접식으로 이렇게 때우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면 시간이 엄청 단축됩니다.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만 때우면 브라인다질을 한 번만 쓱 해도 시간이 엄청 단축되죠. 그런데 이 작업은 이 차 사고로 크게 위험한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오한마로 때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뚝 떨어집니다. 용접이 됐다고 우리가 판단하고선 했는데 이것도 지금 떨어지잖아요. 의미가 없습니다. 작업은 이런 식으로 하면 속도는 빠를지언정, 아, 그럼요.
뒤쪽은 개살구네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예전에는 시간 싸움이었습니다.
과거에는 뭐 사고가 많이 났나요? 아니면 일이 많았나요?
저도 정비에 한 삼십 년 넘게를 했는데 눈 뜨고 딱 나가면 마당에 차들이 이렇게 잔뜩 사고 난 차들이 많이 있었고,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금요일날 마무리해서 출고 다 하고 나서 또 월요일날 출근하면 또 이만큼 와 있고요. 그 다음날 또 이면 또 와 있고요. 그러니까 일이 계속 쌓여 있는 거죠.
당시에는 차에 안전 장치가 많이 없다 보니까 그런 걸까요?
아, 그렇죠. 지금은 차들이 워낙 성능들이 좋아서 차가 오면은 알려주는 센서도 있고 급제동해주는 센서도 있고, 근데 예전에는 예전 차들은 그런 기능이 없어서 운전자가 운전자 눈으로만 할 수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사고가 좀 많이 났죠. 그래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간혹가다 이런 경우가 있었다라는 거를 예를 보여드린 겁니다. 생명하고 직결된 거라 작업을 할 때 시간도 중요하지만 시간보다는 생명이 우선이잖아요.
그렇죠.
매뉴얼대로 정성을 들여서 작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씨오투 장비가 없었을 때 거진 다 철사로 용접을 했어요. 이 철판, 이 철판을 녹여서 용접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녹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여기가 붙어버렸죠. 이렇게도 했습니다. 저도 하도 오래전 작업한 거라 잘 될지 모르겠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용접이 되는 겁니다. 씨오투랑 비교를 한번 해보실래요? 이게 씨오투로 한 겁니다. 용접 철사하고 씨오투하고 이것도 같은 방식인 거예요. 여기에서 나오는 철사 심으로 이걸 녹여서 여기다 붙이는 거고, 용접 철사도 요걸 녹여서 철판에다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요렇게 산소로 하게 되면 이 주변이 다 불이 먹죠. 범위가 이렇게 넓잖아요.
네.
근데 씨오투는 여기만 범위가 요거보다는 산소보다는 많이 범위가 좁죠. 철판은 불을 먹으면 좀 약해집니다. 그리고 하다 보면 이 철판 자체가 불 먹다 보면 울어요. 이거를 또 잡기 위해서는 위에다가 또 퍼티라는 걸 발라야 되는데 퍼티가 많이 들어가죠. 나중에 또 충격 가고 그러게 되면 퍼티가 금방 깨지고 이런 현상이 옵니다. 근데 요즘은 이런 공장이 없을 거예요. 이십 대 때 산소 용접은 이렇게 한 거고요. 삼십 대 때부터는 씨오투라는 장비가 이제 다 보급이 많이 되면서 산소 용접은 거의 이제 작업을 안 하는 추세였고, 장비를 살 여력이 안 되는 공장들은 산소로 했겠죠. 예. 보시면 한번 떼보겠습니다. 이것도 보면 이렇게 하면 떨어질 겁니다.
와, 이거
예. 이렇게 찢어져요.
네, 이렇게 찢어져요. 그래도 제가 잘 떼었나 보네요. 안, 안 떨어지는 거.
어, 그러니까요. 어, 그 부분만 딱 살아있네요.
예, 이가, 이게 제대로 용접이 안 되면요, 충격 가하면 여기가 딱 깨집니다. 장비가 없었고 시간에 쫓겨서 작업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피해를 많이 보신 분들도 간혹 계셨을 거예요. 이 차 사고로 인해서 작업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 음. 저 센터 필러도 안집 바깥집이 붙어 있고 이것도 안집 바깥집이 이렇게 두 개 붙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야, 그럼 여기 이제 딱 문이 들어가는 거죠.
예, 그런데 정확하게 안 맞을 때도 있어요. 이게 보시면 이러, 이렇게 보시면 삐뚤삐뚤하죠. 예, A 필러하고 센터 필러하고 이렇게 맞춘다고 딱 조립식처럼 딱 라인이 딱 맞아가지고 그냥 여기만 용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요. 여기 같은 부위는 씨오투로 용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는 게 완성입니다.
지금 이 프레임은 저 케이 쓰리 차가 처음에 공장에서 만들어질 때랑 같은 재질이죠, 이거는?
아, 그럼요. 같은 재질입니다. 회사 브랜드마다 좀 틀린 게 뭐였냐면, 예전에 대우차, 대우차들은 바깥쪽에 있는 이 판넬 아세이가 통째로 나오는 경우가 있었어요. 이 삼중 패널이 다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저 휠하우스까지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얹기만 하면 됩니다. 작업하기가 진짜 편했죠. 이게 운전석 쪽 프레임인데 정면에 보이는 게 대시 판넬입니다. 대시 판넬 밑으로 들어가는 게 이 프레임 저 바닥으로 들어가는 거죠. 바닥으로 들어가면 요렇게 와서요, 여기까지 바닥으로 요렇게 붙어 있습니다. 요렇게. 그러면 이제 작업을 하려면 다시방도 내려야 되고 바닥 매트도 다 걷어내야 되고, 이쪽 보시면 요렇게에다가 옆으로 요렇게 A pillar 안쪽까지도 밑에 도로방으로 요렇게 용접되어 있는 부분을 다 따야 됩니다.
와, 지금 이거 과정이 장난 아닌데요?
예, 자, 예, 크죠. 근데 예전에는 요렇게 나눠져 있죠. 그럼 요걸 따면 요것만 똑 떨어집니다. 이 작업은 생략되고 요것만 똑 떨어뜨려서 요것만 딱 끼는 겁니다. 그러면 시간적으로 축소가 되죠.
보이는 것도 교환이 된 게 확실히 보이고.
예, 예.
아, 그러면 이 부분은 과거에 공장이 엄청 많이, 많았겠는데?
아, 근데 이거는 많았지만 불필요한 거죠. 어디다 써먹을 데가 없는 거죠. 저 바닥까지 하게 되면 반나절이 뭐야, 하루 정도 차이가 더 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많이 작업을 했어요.
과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예, 과거를 얘기하죠. 예전에는 하루에도 프레임을 두 번씩 갈고 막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프레임 가는 거는 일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렇게 큰 사고가 별로 안 나서 프레임 가는 데는 거진 없고요. 연식이 있는 차가 앞에가 많이 먹었다 그러면 차량가가 안 돼서 거진 폐차하는 경우가 좀 많을 거예요. 그리고 또 신형차들은 요즘은 차들 금방금방 활보로 끼고 바꾸고 막 그러다 보니까 수리해서 판다든지 아니면 전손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 많고.
예전에 부분 이식도 많이 했거든요. 요렇게 나눠진 데 있죠. 요렇게 요렇게 나눠졌습니다. 여기를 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밑둥만 가는 거죠. 요렇게 축소 작업도 많이 했습니다. 부분 이식으로 많이 했고요. 야, 빨리 되는 대로 해. 그렇게 할 필요 없어. 그냥 알아서 해. 그러면 작업자들이 편한 쪽으로 작업을 합니다.
그럼 멋모르는 새파란 직원이 와가지고
아, 그때도 가르, 그렇게 가르쳐 주죠.
아, 이거 하지 마.
네. 그 친구가 예를 들어서 어디서 공부를 해서 매뉴얼상에 이렇게 통째로 갈아야 되는 걸 알고 와서도 실무에 투입되면 고참들이 야, 뭐하라 이렇게 하고 있어? 너 이렇게 해가지고 너 월급 받아가겠어? 언제 할 거야? 그러면 울며 겨자 먹기로 그렇게 배우는 거죠, 기술을. 모든 기술자들이 그렇게 했다는 건 아니고 그런 기술자도 있었다라고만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예.
근데 심지어 이렇게 반을 잘라가지고 이어 붙인 적도 있어, 옛날에.
자르는 부분이 아닌데 여기 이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어, 그렇지. 여긴 짧게 여긴 길게 해가지고 용접에 힘을 받게 또 나름대로 머리를 써서 그렇게 작업을 줄이기도 많이 했었어. 미안해요. 제가 발전은 지르고 헤쳐나가자가 주인데 헤쳐나가는 걸 자꾸 시, 시켜가지고 <laughs> 제가 미안한 마음을 진심으로.
볼품 없죠? 뭐 없습니다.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제 차를.
케이 쓰리라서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차든 다 떼놓으면 이, 이 상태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아마 요즘 나오는 신차들은 고장력 강판이 더 단단할 거예요.
그 말은 즉 작업이 더 어렵다는.
아, 그렇죠. 바닥 스테프 안집입니다. 요, 요거는 살려야 돼요. 뼈대는. 음. 바깥쪽 두 겹을 따야 스테프 안집이 나오고요. 그러면 이제 정리가 어느 정도 다 깔끔히 되면 이제 저걸 하나하나씩 맞춰가면서 조립하는 겁니다.
이걸 다 따놓고 붙일 때는 매뉴얼처럼 교본처럼 아주 각 잡고 해야 됩니다. 각 잡고.
예, 예.
설레이네. 이게 잘라놓고 나니까 답이 나올 듯 안 나올 듯. 그.
대표님 계속 제가 할 때까지 계속 여기 지켜서 있을 건 아니죠?
아, 전 영업해야죠.
아, 그죠?
아, 전 직원들 월급 밀리면 안 되니까 일을 제가 넘겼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희생해 주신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
제가, 제가 원래는 양쪽을 이렇게 다 털으려고 했었어요. 양쪽에 센터 필러를 잡고 포크레인 잡고 한번 뜯어보자. 과거의 수리 방법과 현재의 수리 방법대로 했을 때 진짜로 뜯길지.
근데 이거를 제가 차체 수리 박사님한테 물어봤거든요. 박사님, 이거 우리가 미그 용접으로 하고 여기 양면 스포 용접으로 하고 뜯어볼 생각인데 이게 눈에 띄게 확연하게 차이가 있을까요? 그랬더니 용접이 아예 안 됐다라면 모르겠지만 용접이 됐다면은 차이가 없을 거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문제는 부식의 차이잖아요. 과거 방식대로 용접하고 지금 방식대로 용접을 했을 때 부식을 지켜봐야 되냐 말아야 되냐 논하면은 보나 마나겠더라고요. 불이 잔뜩 들어가고 방청이 안 됐는데 부식이 올라오는 거를 굳이 보여줘야 되나 싶은 거지. 무조건 올라오는 거니까. 기증하기로 마음을 먹으니 맞고 칠 수가 없잖아요. 뭘 보여주겠다고 주접 떠는 거보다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엄청 잘 때웠나 봐요.
<laughs>
여기는 안 찢어지고 나머지가 찢어졌습니다. 그리고 아, 예, 그리고 예, 나머
그러니까 이게 이렇더라고요. 용접이 되면은 절대 안 떨어진다고 하더라고. 용접 주변이 뜯어지지.
그리고 아까 가접한 데는 이쪽을 시작하니까 두두두두두 떨어졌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런 차들이 예전에 과거에 진짜로 이렇게 가접을 했, 직접 해보셨잖아요.
예, 그렇죠. 아,
누가 죽었을 수도 있는. 나는 이제 도망 다니면서 이제 영업해서 우리 직원들 할 일이 계속 있도록 나는 그 역할을 해야 되니까, 뭐 사람들이 아, 저 새끼 비겁하게 벌려놓고 빠지네 막 그럴 수 있잖아. 그게 맞거든. 그러니까 <laughs> 변명 안 할 거고 그게 맞으니까. 사실 우리 상무님도 지금 현역이 아니야. 우리 현역 기술자들은 저기 있잖아. 이제 현역 기술자였고 지금은 이제 관리자인데, 아, 사장 새끼가 이걸 한다고 하니 그냥 강제로 그냥 <laughs> 그래, 협조 한번 해주자, 요 정도 차원일 거야.
이렇게 한 번에 따졌을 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작업자들이 깔끔하죠. 예, 산소질 할 때랑 이제 틀린 게 불을 안 먹으니까 조립하는 과정보다 따는 과정이 너무 힘들어서 진짜 한번 하고 나면 몸살 납니다. 몸살 나. 어제도 제가 반나절 조금 했는데 잠을 못 잤어요. 삭신이 쑤셔서. <laughs> 아까 요거 같은 경우는 날이 이렇게 구멍이 이쁘게 뚫렸거든요.
네.
그래서 잘 떨어졌는데 이 안집에 있는 초고 고장력 강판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안 먹죠?
끄떡없네요.
예, 예. 이 작업은 저희 벨트 샌다기, 요게 벨트 샌다기거든요. 벨트로 이렇게 돼 있어요. 빼빠죠?
벨트로 갈아놓고 박아내로 따면 똑똑똑 제대로만 따면 똑 떨어집니다.
네, 네, 타격감이 좋네요, 이게.
아, 그렇죠. 저희 작업자들도 힘들지만 보르방으로 땄을 때 한 번에 떨어지거나 이렇게 했을 때 한 번에 뚝뚝뚝뚝뚝 떨어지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근데 안 따지거나 뭐 힘들거나 붙어서 막 칠판이 찢어지거나 그러면 짜증이 나죠.
또 교환하는 거예요?
예, 또 교환해야 됩니다.
별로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사용량이 이렇게 많아요. 이 칼부터 해가지고. 이거는 보험사에서 다 주는 건가요?
안 줍니다. 안 주고 보험사에서 얘기는 교환비에 포함이 돼 있다 라고 하지 이 재료대를 주지는 않아요.
이것도 금액이 좀 있잖아요, 어느 정도.
아, 그럼요. 이 벨트 날도 그렇고요. 이 톱날도 보면 아까 자르는 것만 해도 벌써 세 개째. 이게 다 떨어지면 공구상가로 이제 사러 가야 되는 거죠. 예, 번거로움도 있고. 예. 내려주세요. 더, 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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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예, 됐습니다.